안녕하십니까. 일본어 성경교실입니다. 저희는 일본어 성서 신개역 이천십칠 년으로 신약성경 마태복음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의 말씀으로 구성되어져 있는 마태복음 이 장, 그 이 장의 말씀을 또다시, 또다시 세 파트로 나누어서 우리 공부하자고 했죠. 첫 번째 단락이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인데요. 우리는 지금 십이 절까지의 말씀은 마친 상태이십니다. 자, 오늘 이제 십삼 절의 말씀부터 들어가실 차례이세요. 자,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끊으실 겁니다. 두 번째 파트입니다. 애굽으로 피하다라고 하는 제목으로 십삼 절 말씀 들어가시죠. 자, 교재는 십 페이지세요. 단어장은 십사 페이지 이십구 번 단어부터 참고하십시오. 자, 십삼 절 카레라가 그들이 가에테이쿠토 돌아가자. 자, 여기서 또라고 하는 이 앞에 동사의 기본형과 붙여져 있는 것은 여기서는 가정 아니라 결과로 보죠. 뭐뭐 하자, 뭐뭐 했더니. 자, 앞쪽에 나와져 있는 카레라가 가리키는 대명사 그들이 돌아가자. 여기서 그들은 십이 절에 나와 있는 바로 하카세타치 박사들입니다. 헤롯이 자기에게 알려달라고 하여서 그런 부탁까지 하면서 이 박사들을 예, 베들레헴으로 보냈는데, 베들레헴에서 지금 예수님의 그 어린 그 아이와 어머니를 봤는데 꿈에서 박사들 꿈에서 나타나서 얘기하기를 그 헤롯 있는 곳으로 가지 말고 다른 길로 하여 너희 나라로 돌아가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돌아가자. 미요 보아라. 여기서 요는 명령형입니다. 슈노츠카이가 주님의 천사가 유메대 꿈에서 요세훈이 아라와레 때, 자, 기본형 아라와레루입니다. 나타나다, 출현하다. 이 동사는 자체가 원형이라고요. 수동형이 아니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혼돈하지 않으시도록 주의하세요. 주님의 천사가 꿈에서 요셉에게 지금 두 번째 모습을 나타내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하는 말, 인용부호 열린 것 보이시죠? 제가 십삼 절의 문장이 조금 길어서요. 지금 이제 단락을 두 개로 나눌 것인데 먼저 여기까지만 먼저 보시겠습니다. 닷대 일어나서 오사나고또 어린 아이와 소노하하오 츠레테, 자, 츠레루 기본형입니다. 데리고 가다, 데리고 오다. 데리고 가서 에집토에 니게나사이, 자, 니게나사이 기본형은 니게루가 기본형이에요. 자, 니게루는 달아나다, 도망치다 이러한 뜻이 있고, 제가 이 교재에서 단어장을 정리할 때는 거기까지만 제가 기입을 했는데요. 사실은 떠나다, 피신하다 이러한 뜻도 있거든요. 그것도 하나 메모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なさい 뭐뭐 하시오. 에집토, 자, 이집트이지요. 자, 우리 성경적인 용어로는 애굽이라고 합니다. 에라고 하는 것의 조사는 방향을 가리키는 말이죠. 어디 어디로, 어디 어디에. 이집트로 피신하시오. 일단 십삼 절 앞부분 먼저 정리하시죠. 彼らが帰っていくと、見よ、主の使いが夢でヨセフに現れて言った。立って、幼子とその母を連れてエジプトへ逃げなさい。 동방 박사들이 돌아가자 보아라, 주님의 천사가 꿈에서 마리아 남편 요셉에게 나타나서 말하였다. 일어나서 어린 아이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집트로 피신하시오 라고 말했어요. 십삼 절 문장은 아직 끝나지 않은 상태이거든요. 자, 십삼 절 나머지 파트 인용부호 끝에서 닫힌 거 보이시죠? 자, 여기까지 主の使い 주님의 천사가 얘기하는 부분. そして 그리고 私が 내가 知らせるまで 자, 知らせる 동사 원형입니다. 알리다, 보고하다. 내가 알릴 때까지 そこにいなさい 그곳에 있으시오. 이집트에 있으래요. 주님의 천사가 하나님 말씀이 있을 때까지 거기서 있으라고 명령합니다. 헤로데가 헤로, 헤롯이 その幼子を探し出して 자, 기본형은 探し出す가 기본형입니다. 일 그룹 동사 찾아내다, 찾아내어서 殺そうとしています. 자, 기본형 殺す 죽이다, 살해하다. 일 그룹 동사 오 단 동사죠. 맨 마지막에 있는 이 す라고 하는 어미를요, そう라고 하는 말에 오 단의 어미로 바꾸어 줬습니다. 오 단으로 바꾸시고 う라고 하는 말을 붙였죠. 자, 여기 う라고 하는 말. 이것이 지금 무엇을 바꾸는 모양이에요? 의지형으로 바꾸는 모양이죠. 자, 의지형 とする라고 하는 문형의 숙어가 나왔습니다. 뭐뭐 하려고 하다. 그래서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예, 인용부호 닫혔습니다. 십삼 절 두 번째 파트. 자, そして私が知らせるまでそこにいなさい。ヘロデがこの幼子を探し出して殺そうとしています。 그리고 내가 알려줄 때까지, 내가 보고할 때, 보고하다는 좀 그러니까 내가 알릴 때까지 애굽에, 예, 이집트에 있으시오. 헤롯이 이 아이를 찾아내어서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까지의 말씀이었어요.
자, 십사 절의 말씀으로 넘어가실까요? 자, 십사 절의 문장은요, 제가 십오 절과 같이 나가겠습니다. 문장이 끊어지지 않은 상태로 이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자, 십사 절. そこで 그래서 접속사. 요세후와 타때 요셉은 일어나서 夜のうちに 밤 동안에. 주의해서 보실 단어는요, 이게 지금 이 요셉이 주님의 천사가 나타나서 그 꿈에서 얘기해 주는 것을 듣고 요셉은 바로 이렇게 행동에 옮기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幼子と 어린아이와 その母を連れて 그 어머니를 데리고 エジプトに逃れ. 자, 제가 이 부분에서 이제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한자가 달아날 도자입니다. 자, 똑같은 한문을 내보내주고 아까 나와져 있는 기본형은 逃げる라고 하는 동사였습니다. 이 부분에서는요, 逃れる가 기본형이세요. 자, 이제 설명드릴게요. 자, 똑같은 한문을 내보내줬는데 한자 뒤쪽에 나와져 있는 여기서는 ける를 보십시오. 위쪽에는요, れる를 보십시오. 두 개 다 기본형입니다. ける라고 하는 말의 히라가나, 이렇게 한문 뒤에 나오는 것을 우리는 히라가나라고 이름 짓지 않고 오쿠리가나라고 이름 짓습니다. 똑같은 한문 뒤에 오쿠리가나가 ける로 나오느냐 れる로 나오느냐, 그것에 따라서 앞쪽에 나와져 있는 한자를 읽어주는 히라가나, 그 히라가나가 바뀌게 돼요. 한자를 읽어주는 히라가나는 우리는 히라가나라고 또 불러주지 않습니다. 이름을 후리가나 또는 요미가나라고 불러주죠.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한문 뒤에 나오는 히라가나는 오쿠리가나라고 불러준다. 그 오쿠리가나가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한자를 읽어주는 후리가나가 바뀔 수 있다. ける라고 하는 오쿠리가나가 나오면 に 요렇게 읽어줘야 되고요. れる라는 오쿠리가나가 나오면 の가 요렇게 읽어줍니다. 의미는 아주 유사합니다만 그 오쿠리가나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의 용법을 볼 수가 있죠. 일본어 한자 읽기는 이래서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보시면 한자 밑에 후리가나는 일본 사람들은 달아주지 않는다고 얘기했죠. 지금 여기 성경에서는 일일이 후리가나를 다 기입해 줬지만 원래 일본 사람들은 이렇게 후리가나는 안 달아줍니다. 안 달아주더라도 오쿠리가나를 보시고 판별하여 읽으실 줄 아셔야 돼요.
읽으실 줄 아셔야 회화를 할 수가 있고, 네, 뭐 독해도 가능하겠죠. 자, 십사, 십오 절 정리하시는데 십오 절 첫 번째 문장까지 보시고 하겠습니다. 헤로데가 死ぬまで 헤롯이 죽을 때까지 そこにいた 그곳 이집트 바로 애굽에 있었다. 자, 십사, 십오 절 일단 여기까지 잠깐 중간 정리하겠습니다. そこでヨセフは立って夜のうちに幼子とその母を連れてエジプトに逃れヘロデが死ぬまでそこにいた. 그리고 죄송합니다. 그래서 요셉은 일어나서 밤 동안에 어린 아이와 그 어머니를 마리아를 데리고 이집트로 피신하여 헤롯이 죽을 때까지 그곳에 있었다. 십오 절 말씀 두 번째 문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십오 절 말씀이세요. 자, これは 이것은 왜 이런 행동을 할 수밖에, 이런 일을 벌일 수밖에 없었는고 하니 主が 주님께서 預言者を通して, 자, 何々を通して 문형의 숙어입니다. 뭐뭐를 통하여, 뭐뭐를 통해서, 예언자를 통해서. 이 부분은 바로 구약의 예언자, 선지자의 말씀을 통한 겁니다. 자, 인용부호가 열린 것, 그리고 밑에 줄에서 인용부호가 닫힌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시죠? 자, 이 부분은 제가 미리 설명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우리 호세아 말씀을 보셔야 됩니다. 호세아 십일 장 일 절 말씀을 참고하셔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하여 내는 사건을 얘기하는 것이 호세아 십일 장 일 절 말씀인데, 사실 이것은 그 출애굽 사건을 뛰어넘어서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전히 그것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말을 성취하는 문장이라고 해요. 자, 인용부 안으로 들어오시죠. 호세아 말씀입니다. 私は 나는, 여기서 그래서 나는이 가리키는 대명사는 바로 하나님을 가리키는 것이에요. 것이세요. エジプトから 이집트로부터 私の子 나의 아들을, 바로 예수님이죠. 呼び出した. 자, 기본형 呼び出す 불러내다라는 말이죠. と라고 語られたことが, 자, 기본형 語る 말하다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일 그룹 동사, 오 단 동사예요.
아 단어로 어미 변화시켜줬죠. 자, 그리고 れる라는 조동사를 붙였습니다. れる와 られる라는 조동사는 수동, 가능, 존경 세 가지 뜻이 있잖아요. 어떠한 것으로 해석할까? 그것은 문장 안에서 판별하셔야 된다는 점 잊으시면 안 되시죠. 이 동사가 만나는 주어가 바로 무엇인가를 찾아보세요. 앞쪽에 있는 바로 主が라는 말입니다. 주님께서 하시는 거죠. 그렇다면 이 부분은 뭐로 해결할까요? 존경으로 처리하셔야 되겠죠. 말씀하셨던 일이 成就するためであった. 자, 기본형 플러스 ため 뭐뭐하기 위하여. 위함이라는 것이 낫겠죠. 위하여까지 가면 ために까지 끌어줘야 되니까 여기서는 に라고 하는 말이 빠진 걸로 보아서 문장의 말미에 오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であった라는 말은 である라고 하는 뭐뭐이다 서술형의 과거 시제, 성취하기 위함이었다라고 하겠죠. 자, 십삼 절, 지금 십사 절, 아, 죄송합니다. 십오 절의 문장입니다. 이 십오 절의 두 번째 파트입니다. これは主が預言者を通して私はエジプトから私の子を呼び出したと語られたことが成就するためであった。 이러한 일을 하는 것, 이것은 주님께서 예언자를 통해서 나는 이집트에서부터 내 아들을 불러냈다 라고 말씀하셨던 것이 성취되기 위함이었다 라고 말하는 부분입니다. 저희가 오늘은요, 일단 십오 절까지 말씀이세요. 제가 오늘 막 절을 막 굉장히 헷갈렸는데요. 다시 한번 정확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저희가 일단 끊으시고, 자, 문장이 좀 길었습니다. 십육 절 말씀, 두 번째 파트 십육 절 말씀부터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긴 시간 고생 많이 하셨어요. 자, 今日はここまで。今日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じゃあ、またね。